안녕하세요. 영업의신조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날입니다. 해외 영업 바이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프리카 국가의 대리점으로부터 엔지니어 또는 영업사원들은 한국 제조 공장으로 초청 교육을 이벤트를 진행하였다. 이들에겐 공통점이 하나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할랄 음식만 먹는다는 것이다. 할랄 음식은 이슬람에서 허용한 음식으로 아랍어로는 허용된 것이라는 의미라고 한다. 즉 이슬람 율법에서 허용된 음식이라는 말로 할랄 인증 마크가 없거나 할랄 방식으로 도축하지 않는 육류는 허용되지 않는 것, 즉 먹을 수 없는 음식이다. 이는 매우 엄격한 무슬림의 규칙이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지역 대리점 엔지니어 집체 교육과는 다르게 중동 아프리카 대리점에서 출장 온 엔지니어들의 식단은 특히 신경을 써야 한다. 네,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할랄. 무슬림 국가들, 그러니까 동남아시아 쪽부터 시작해서 중동하고 아프리카 지역의 그 할랄 음식을 먹어야 하죠. 이렇게 무슬림 옷을 입고 교육을 이렇게 진행을 하는데요. 네. 예전에는 식당도 많이 없었어요. 할랄 인증 마크가 붙어있는 식당도 많이 없었고, 그래서 식당 찾는 데 굉장히 많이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챙겨주지 않으면 밥을 아예 못 먹습니다. 그래서 3일 교육이 온다, 3, 4일 교육이 온다 그러면 3, 4일 동안 이렇게 먹지를 못하고 굶는 경우도 발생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섬세하게 조금 챙겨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태원까지 가서 식당 찾아가지고 할랄 음식 먹이고 오고 하는데 이제 제조공장 라인에서 이태원까지 왔다 갔다 하는데 한 4시간 정도 이제 걸리더라고요. 그래도 주변에 이제 할랄 식당이 없으니까 그렇게 찾아가서 먹고 해야 됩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그 무슬림 국가에서 오신 분들의 그런 접대하는 방법, 그리고 식사, 주의사항, 그리고 추가적으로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는 얘기도 이제 쭉 얘기를 이제 드릴 것 같은데요. 오늘은 이제 할랄 음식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았습니다.
할랄 음식은 무슬림에서 굉장히 철저히 지켜야 되는 거기 때문에 할랄 인증마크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할랄 인증마크는 HLAL 할랄입니다. HALAL 할랄. 그리고 이 HALAL 할랄로 이제 도축된 음식은 이제 그들의 방식이 있거든요. 이렇게 기도를 한다던가 피를 다 뺀다던가, 그래서 그 규정된 그 할랄 규칙대로 만든 방식대로 이렇게 도축된 그런 음식, 그 요리된 음식만 먹을 수 허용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꼭 물어보셔야 됩니다. 이제 중동 아프리카 무슬림 국가에서 왔을 때 음식 어떻게 준비해주면 좋겠냐. 우리가 이렇게 한국 음식 있죠. 이렇게 한식당 가서 이렇게 불고기, 맛있는 불고기 이렇게 대접하는 것도 좋지만 그 사람들에게는 먹지 않아야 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히 미리 확인을 하시고 그리고 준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